에, 구월 십일입니다. 아, 이슈들을 하나씩 한번 정리를 하나 볼 테니까 한번 들어봐요. 그러니까 턴의 생각들을 살짝 살짝 이야기하면서 이것저것 한번 해볼라 해. 어, 먼저 그 애플, 지난주에 문제됐던 게 애플이었거든. 그 중국에서 아, 공무원들 보고 더 이상 애플을 쓰지 마라 이래 이야기를 하면서 애플이 좀 박살났었지. 그러면서 미국 주식이 흔들거렸는데 결론은 큰 문제는 아니라고 봐. <laughs> 약간의 목표 주가의 하향을 유발할지 모르겠지만 어, 그 공무원들은 이걸 매-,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전면 쓰지 마라 하마 그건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중국인들의 애플 사랑은 무지막지하지. 아이폰. 그러고 공무원들한테 쓰지 마라 이거거든. 그래서 좀 약간 매출이 줄어들 수 있는 정도다, 저는 그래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많이 꼬라박았는데 그 메모리 반도체를 뭐 거기 중국 뭐 화웨이에 공급했다 그 이슈로서 지금 문제가 일어났는데, 아, 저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잘은 모르겠지만 그 종목 자체로 본다면, 그 이슈 단독으로 본다면 미국 손에 달렸어. <laughs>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미국에 대해서 언짢게 생각해 버리면 이건 실제 문제가 될 거고, 언짢게 생각하지 않으면 큰 문제가 안 되리라, 그런 부분으로 보고 있어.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은, 금리 인상은 그 지금, 어, 지금 원유가로 인한 인플레이션으로서 금리 인상이 더 될 거야가 이슈가 되는 부분이 있어. 어, 그래가 좀 이제 분위기 안 좋아지는 지점은 있었는데, 그 지금 미국의 많은 그 전문가들은 구월달 금리 인상은 안 한다 쪽이 더 배팅이 크거든. 그런데 에, oil 가격이 계속 저렇게 가면 금리 인상을 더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지금 불안감이 동시에 있어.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상 말기인데 <laughs> 그런데 그 금리 인상은 이제 그만하는 지점까지 거의 왔는데 이런 이슈가 하나 있고, 다음 달은 안 할 것 같아 이래 말하는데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면 더 올라가겠지라는 이슈들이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어. 그 다음에 아, 부동산 같은 경우는, 부동산 같은 경우는 그 지금 그 뭐냐, 어, 지금 어느 정도 적응을 했어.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저지되고 있는 형태를 띠는데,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 그래. 근데 굉장히 불안불안하다. 왜? 이게 지금 인위적이야. 인위적이라고. 미국도 인위적이고 우리나라도 좀 인위적인 상황들이야. 국가에서 계속 부동산이 무너지는 걸 막기 위해서 어떤 그 금융의 어떤 조정들을 계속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게 그 뭐냐, 그 단순한 시장 논리에 의해서 지금 멈춰 있다고 보기 좀 어려운 지점이 있어. 부동산을 보는 건 불안불안하게 보는 게 맞을 거야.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좀 유명한 아들 이야기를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존 버리는 알다시피 이억 원을 내려간다에 배팅을 때려놨죠. 그리고 조지 소로스 하는 사람이 있어. 이분도 되게 유명한 분이시죠. 이분도 유월달 기준인가 칠월달 기준으로 칠천삼백억 원을 내려간다에 때려놔서, 레이달리오 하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이 두 사람은 내려간다를 명확하게 찍었는 거지. 그 다음에 레이달리오는 중국 주식을 삼분의 일 정도 팔아서 중국에 대해서 지금 좀 부정적으로 보는 측면이 있거든. 원래는 중국 예찬론자였는데 좀 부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워렌 버핏이 단기 채권을, 채권 투자를 했는데, 아, 저는 이 이슈는 주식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한번 이 부정적으로 보는 측면이 있다고 보거든. 그런데 이분이 그 부동산 회사에 투자를 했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미국 주식이 좋아지는 거로 배팅을 때리는구나, 큰 문제가 안 일어날 거야, 이래 해석을 하는데 그 해석은 잘못된 해석이야. 왜 그러면 아, 워렌 버핏은 굉장한 장기간을 보고 그 투자를 해. 그래서 그 부동산 회사를 내가 샀는데, 본인이 샀는데, 어, 그 일단 계약 조건이 무지하게 좋다, 좋은 거야. <laughs> 뭔가 불안불안한 부도, 거의 망해가는 든지 아주 이제 힘든 입장에 있는 부동산 회사를 아주 좋은 조건에 샀는 거야. 그게 워렌 버핏 투자 방법이거든. 우리가 따라가 안 되는 게 그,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 우리는 그런 계약을 못 해내잖아. 이분은 그 계약을 해내고 실제로 경제가 많이 파산이 되고 무너지더라도 끝까지 버티는 거라. 그것도 어려운 거지. 그러면서 그 부동산 경기가 언젠가 좋아지면은 거기서 대박이 터지는 그런 어떤 메커니즘을 가 있거든. 그래서 그 단순하게 우리가 그러니까 워렌 버핏만큼의 그 일단 계약 조건을 못 만들어내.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 두 번째는 주식이 갖다 박든지 경제가 안 좋으면 버틸 수 있는 힘이 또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보고 단순하게 그 앞으로 경제에 문제는 없을 거야. 경제에 문제가 있는 것도 각오하고 하는 거야. 이 누구냐, 워렌 버핏은 그런 식으로 예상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 부분들에서 그 워렌 버핏이 그 뭐냐, 부동산 회사 샀는 거 빼고 채권까지 사는 거로는 같은 결들이 좀 있어. 어떤 배드 임팩트를 조금 예사, 예상을 하는 지점들을 가지고 있다. 존 버리는 완전히 나쁜 게 올 거야 이 지랄하고 있는 거고, 왜 지랄이라고 말하는 하면 이분이 하는 거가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나타날 수도 있지. 조지 소로스도 좀 안전적으로 배팅을 때리고 있어. 레이 달리오는 내가 보이 뭐 큰 의미가 없고, 워렌 버핏도 지금 갖다 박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대비책을 세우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될 겁니다. 예, 그만할게요.
구월 십 일 날 어, 애플 이야기 내가 했잖아. 큰 문제 아니라는 거. 금리 인상은 지금 긴가민가 우야직하고 애매하고 있고, 부동산 나라에서 지금 다 뭐 그거 하고 있다 하는 거. 막아가고 있다는 거지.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대해서 나 잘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미국 손에 달려 있어. 지금 저지레를 하나 하긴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미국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내가 꼭 추측을 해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했는 부분이 굳이 미국에서 그 뭐 문제를 제기할 만한 내용이 될지가 의문스러워. 그 정도로 뭐 큰 이슈가 되나 그런 생각을 해. 에스케이의 기술력이, 그 메모리 반도체 기술력이 그렇게 뛰어나냐? 어? 그렇게는 나는 안 보고 있거든. 그래서 이게 큰 이슈가 안 될 것 같아. 만약 굉장히 좋은 기술력을 그걸 해가 중국 아들이 막 카피할 수 있고 뭐 이런 진행이 되면 너들은 중국 편 이래갖고 문제를 유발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것도 단발성이 아닐까 그래 봐. 내 보기엔 그래. 그러니까 어쨌든 주식은 아래 많이 빠졌는데 또 저점을 형성해 갈 거라고 보고 있어. 그 다음에 아, 존 버리나 조지 소로스는 주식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레이 달리오는 그냥 중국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고 있고, 워렌 버핏은 그 단기적 장기적으로 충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대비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거야. 대충 한번 이야기해 봤어. <laughs> 이것저것 그것을 이야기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아, oil. Oil은 지금 어제 뉴스에 드디어 이제 소매 판매 가격이 얼마가 됐으니까 뭐 그런 이야기 막 나와. <laughs> 나는 뉴스에 나오면은 와이티엔 같은 뉴스에 나오더라고. 기름값 높다고. 다 와간다 이래 봅니다. <laughs> 항상 거꾸로지, 그자. 그리고 지금 뉴스에서 뭐 오일 뉴스들이 휘발유 가격이 너무 높다 이런 뉴스들이 앞으로 몇 차례 더 나오면은 그 고점이지 뭐. 예, 그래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 할 수 없고. <laughs> 예, 참고에 끝. 하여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막 쭉 떠들었으니까 그냥 잘 보시고 참고에 끝.